아마 가장 논란이 되는 홍명보 감독의 명단이 센터백 라인이겠죠. 이제 센터백 라인에서도 김영권 선수의 요 자리, 과연 김영권 선수가 이번에 뽑히는 것이 맞느냐. 그리고 홍명보 감독이 오늘 인터뷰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미래지향적인 선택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에 안정적인 선택도 했는데 요 안정적인 선택에 김영권 선수가 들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미래지향적인 선택, 여기에는 이한범 선수가 센터백 라인에는 선택이 됐겠죠. 그런데 요 김영권 선수가 이번 시즌 이 울산의 경기들을 보면 물론 최근에는 김영권 선수가 폼이 조금 올라왔어요. 시즌 초반보다는. 근데 시즌 초반부터 전체적인 시즌을 보면 예전만 못한 모습들이 이제는 나오죠. 그리고 김영권 선수가 기동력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인 거예요. 김영권 선수가 그러니까 뭐 압도적으로 K리그 잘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완전 극초반에 계속 실수 나오던 그때보다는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근데 조금 올라왔지만 그럼에도 김영권 선수가 예전만 못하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번 시즌에 불안한 요소들이 많은 센터백이라는 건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김영권 선수를 그럼 도대체 왜 뽑은 거냐. 미래지향적인 선택도 아니고 현재의 폼이 김영권 선수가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번 시즌이 애초에 김영권 선수의 좋지 않은 시즌, 기량이 좀 하락하고 있는 나이대가 됐구나 라는 것이 느껴지는 이번 시즌이거든요. 근데 왜 뽑았느냐? 일단 홍명보 감독이 이 센터백 라인을 운영하는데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틀이 있습니다. 어떤 틀이냐? 기본적으로는 이야기했었던 변형 쓰리백, 라볼피아나 요거를 하려면 기본적으로는 센터백뿐만 아니라 좌우 풀백, 요 전체적인 수비 라인이 변형 쓰리백을 만들든 뭐 쓰리백을 만들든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냐? 기본적으로는 요 좌우 풀백의 성향과 센터백의 성향이 매우 중요해요. 이 센터백의 성향은 볼 배급을 잘할 수 있는 전진성이 좋은 센터백이어야 되고요. 왼쪽과 오른쪽 풀백 자리에는 풀백도 볼 수 있으면서 쓰리백의 센터백도 볼 수 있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올라갈 수도 있는 멀티 플레이어들이 좌우 측면에는 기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명재 선수는 직선적으로 올라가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이명재 선수가 올라갑니다. 오른쪽에 설영우 선수가 있어요. 설영우 선수가 약간 가운데로 들어와요. 그러면 권경원 혹은 김영권, 중앙에 김민재, 정승현, 이한범, 오른쪽에 설영우, 이렇게 쓰리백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 쓰리백을 만들 때 요 김영권 선수의 자리가 어떤 자리냐? 아무래도 우리가 팔레스타인이나 오만을 만날 때는 팔레스타인이 진짜 밀집 수비를 강하게 하는 팀이에요. 그 최근에도 그렇고 아시안컵도 보면 팔레스타인 선수들의 피지컬이 기본적으로는 괜찮은 편인데 밀집 수비를 하는 팀입니다. 그러니까 이 밀집 수비를 어떻게 무너뜨릴 것이냐, 이게 아무래도 홍명보 감독이 생각해야 되는 첫 번째 포인트겠죠. 예, 근데 여기서 홍명보 감독이 생각하는 이제 라볼피아나 혹은 변형 쓰리백을 쓴다고 생각을 했을 때 요 밀집 수비를 기본적으로는 무너뜨리는 전형이어야 되죠. 그러면 이 쓰리백을 만들 때 만약에 이명재나 최우진 같은 직선적인 풀백이 올라가요. 그러면 경기장을 넓게 씁니다. 수비가 끌려 나오겠죠.
그러면 측면 공격수가 가운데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제 측면 공격수가 넓게 움직이면서 수비를 또 끌어냅니다. 그러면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 올라가서 이런 형태가 돼요. 수비형 미드필더가 한 명 있고 뒤에 쓰리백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네 명의 공격수가 위치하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오른쪽 풀백이 쓰리백을 만들어주면 이강인 같은 선수가 넓게 움직이고 미드필더 라인에서 황인범이나 정호연 같은 선수가 하나 올라갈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전형에서는 어떤 모습이 나오느냐? 왼쪽과 오른쪽 센터백이 많이 올라와 줘야 됩니다. 많이 올라와 줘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밀집 수비를 상대할 때 쓰리백을 뒤에서 만들고 있으면 요 세 명의 선수가 뒤에 있, 있으면 있는 대로 앞쪽에 있는 선수의 공격 숫자가 부족해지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강팀의 입장에서는 쓰리백을 만들었을 때 이 쓰리백이 뒤쪽에 그대로 박혀 있으면 비효율적이거든요. 그래서 공격을 하려면 결국에는 왼쪽과 오른쪽 센터백이 올라와 줘야 돼요. 그러면 오히려 포백을 쓸 때보다 가장 뒤에는 한 명의 중앙 수비수만 남지만 좌우 센터백이 올라가면서 공격 숫자를 늘려주는 거죠. 그리고 앞쪽에서 압박을 할 수 있는 압박 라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김영권 선수가 여기서 필요한 이유는 김영권 선수의 장점은 물론 이제 기동력도 좀 떨어졌고 나이가 이제 좀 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은 이제 불안한 면이 있어요. 피지컬적으로도. 근데 여기서 김영권 선수의 장점은 이거는 확실합니다. 왼발 킥력이 좋은 빌드업이 되는 센터백. 이거는 분명히 김영권 선수의 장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올라갔을 때 왼발을 활용해서 패스를 공급하는 이 역할을 김영권 선수에게 맡긴다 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계속 패스를 뿌려주고, 그리고 어떤 면도 있냐면 뭐 이렇게 쓰리백이 될 수도 있지만 이제 쓰리백이 이런 식으로 안 될 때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설영우 선수가 이렇게 지금 포백이 돼 있지만 여기서 이명재가 올라가고 오른쪽에 있는 설영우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황인범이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이강인이 가운데로 들어오겠죠? 그리고 설영우가 올라가고요. 혹은 황문기 올라가고, 그러면 여기서 정우영이나 박용우가 가운데로 내려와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을 때는 라볼피아난 거죠. 수비형 미드필더가 내려오게 되고 좌우 풀백은 올라가고 측면 공격수가 중앙으로 들어온다. 아까랑 형태는 비슷하지만 변형 쓰리백을 만들 때랑 형태는 똑같아요. 하지만 어떤 선수가 내려오고 어떤 선수가 올라가느냐는 약간의 변화가 있는 거죠. 근데 어쨌든 이렇게 쓰리백을 할 때 김영권 선수는 요 왼쪽 센터백에 분명히 위치를 할 겁니다. 여기서 일단 김영권 선수가 올라가서 빌드업도 하고 공격에 가담해야 되는 요 역할을 주기 위해서 아마 김영권 선수를 저기 자리에 기용하기 위해 뽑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제 김영권 선수의 선호를 생각을 해보면 실제로 구월 A매치 때 선발로 나올 가능성도 매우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런 변형 쓰리백을 통해서 좌우 센터백을 올린다, 올려서 패스를 공급한다, 이런 개념을 계속 쓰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장면인 거죠. 이제 이 장면을 보면 울산이 공격을 할 때 수비형 미드필더가 가운데로 내려오고 정승현과 김영권 두 명의 선수가 좌우로 분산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좌우 센터백이 기본적으로 올라가서 공격을 전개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 장면을 보면 이제 정승현 선수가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높은 라인까지 올라가서 빌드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공격 숫자가 많다 보니까 여기서 이 선수들에게 패스를 공급하는 역할을 맡는 거죠. 아마 이런 역할을 이제 정승현 선수뿐만 아니라 왼쪽에 김영권 선수도 수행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리고 김영권 선수가 왼발 킥력 자체는 기본적으로 좋은 선수다 보니까 이 선수가 가진 왼발 킥력을 활용해서 볼을 공급한다, 이런 개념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다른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김영권 선수가 왼발을 사용해서 롱패스가 뛰어나다는 건데, 이 롱패스가 어떤 점에서 중요하냐면 홍명보 감독이 최근에 그 엠아이케이 이제 축구협회에서 워크숍을 개최했는데 거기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좌우 측면을 흔들면서 경기장을 크게 크게 쓰고 이때 한쪽 측면에서 반대편 측면으로 빠르게 넘어가면서 공간을 활용해야 된다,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좌우 풀백이 높게 올라가고요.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가 내려와서 쓰리백이 만들어졌습니다. 한쪽 측면에 기본적으로는 선수들을 밀집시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김영권 선수가 울산에서도 이런 역할을 굉장히 잘했어요. 왼쪽 라인에서 이명재, 그리고 가운데 있는 손흥민, 이재성이나 이동경 이런 선수들이 이쪽 공간에 다 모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주민규나 오세훈 선수도 왼쪽으로 쏠리는 거죠. 그러면 수비가 자연스럽게 밀집 수비를 하고 있다가 우리 선수들이 쏠려있는 공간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아무래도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을 하면 반대쪽에 넓게 있는 선수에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는 건데, 여기서 수비 라인 사이사이에 위치한 앞쪽에 있는 미드필더나 공격수들보다 센터백 라인에 위치한 김영권 자리, 요 위치가 편안하게 롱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압박을 받지 않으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비교적 덜 압박을 받는 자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반대편으로 순식간에 방향 전환을 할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하죠. 근데 요 역할을 이제 김영권 선수가 좋은 킥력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선수기 때문에 김영권 선수를 아마 저렇게 쓰리백을 만드는 과정에서 반대편 전환을 시키는 이러한 플레이를 아마 많이 하게끔 만들지 않을까. 그리고 김영권 선수가 하지 않더라도 울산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명재 선수가 올라가지 않고 쓰리백을 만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수비형 미드필더가 두 명 위치하고 여기에 이제 이명재, 김영권, 김민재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황인범 선수가 또 전, 전진을 하면서 공격 숫자를 맞춰주고요. 여기서는 이제 이명재 선수가 왼발을 활용해서 반대편으로 패스를 넘겨주는, 그리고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최우진 선수가 킥이 좋은 선수라서 최우진 선수도 이렇게 반대편으로 보내줄 수 있는 킥력을 갖추고 있는 선수거든요. 이제 아마도 이러한 형태에서 요 왼쪽 풀백 그리고 이제 김영권 요 자리들을 쓰리백을 운영하면서 패스도 공급하고 그리고 반대편으로 전환시켜줄 수 있는 이러한 역할로 아마 뽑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 이제 여기서 불안한 부분 중에 하나는 기본적으로 뭐 라볼피아나를 쓰든 뭐 어떤 전형을 쓰든 우리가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을 해야겠죠. 그러면 아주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을 할 때 결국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좌우 센터백, 쓰리백을 만들 때 높게 올라오잖아요. 그럼 높게 올라왔을 때 여기서 뒷공간을 아마 상대팀은 계속 공략을 할 텐데, 이 뒷공간을 공략하는 순간 김영권 선수가 기동력이 상대의 공격수를 압도할 만큼 뛰어날 것이냐. 물론 가장 뒤에 우리가 뭐 김민재 선수가 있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가 이 공간을 커버한다, 이런 게 될 수도 있겠죠. 압도적인 커버 능력으로. 김민재 선수가 혼자서 모든 공간을 다 커버할 수가 없기 때문에 김영권 선수가 기동력이 부족해도 어느 정도는 이 공간을 빠르게 커버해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러한 측면에서는 김영권 선수의 단점이 드러날 수도 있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김영권 선수가 이제 선발로 나올 가능성도 어느 정도 존재한다고 보는데, 그러면 팔레스타인과 오만, 그리고 뭐 이제 계속 이제 치르다 보면 요르단 같은 팀들을 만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요르단을 만났을 때 아주 빠른 뭐 알타마리, 알나이마트, 알리 올완, 드리블이 좋은 선수들이 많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드리블을 해서 들어올 때 장기적으로 생각해보면 김영권 선수가 그런 드리블을 막을 수 있는 스피드, 민첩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좀 의문이 가는 선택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 자리에 왼발을 쓰는 뭐 김주성 같은 센터백이 더 뽑혀서 기동력도 갖추면서 빌드업도 되는 이러한 선택지를 가져갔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얘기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홍명보 감독이 선택한 선수니까 홍명보 감독이 김영권의 기동력을 아무래도 좀 보완을 해주면서 김영권의 이 빌드업에 대한 좋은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홍명보 감독이 이제 선수를 잘 쓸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이제 달려 있는 거고요. 홍명보 감독이 책임을 지고 뽑았으니까 책임을 지고 좋은 전술을 구현을 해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아마 이제 이번 명단 자체가 홍명보 감독이 라볼피아나 뭐로 대표되는 뭐 변형 쓰리백 이런 얘기들을 계속 이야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이임생 이사가. 그런 것들을 분명히 고민한 명단이에요. 어 이제 뭐 오늘 이제 인터뷰에서도 이제 설영우 선수에 대한 이야기, 혹은 이제 박용우와 정우영 선수에 대한 이야기, 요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미드필더 라인에 홀딩 미드필더 한 명을 두거나 아니면 두 명을 둘 때 우리의 게임 모델이 좀 달라지고, 왼쪽 라인에 이명재를 두거나 설영우를 둘 때 게임 모델이 달라진다. 그래서 풀백과 수비형 미드필더 요 자리들이 우리가 게임 모델을 어떻게 만들지에 아주 중요한 선수들이다. 그 얘기가 아무래도 쓰리백을 만들 때 이명재가 왼쪽에 배치되면 이명재가 올라가면서 쓰리백이 만들어지는 형태겠지만, 만약에 왼쪽에 설영우가 기용이 된다. 그러면 설영우가 왼쪽 라인에서는 직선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쓰리백을 왼쪽에서 만드는 거죠. 이렇게 쓰리백을 어느 쪽에서 만드느냐, 이것도 설영우 같은 센터백이 되면서 풀백도 되는 이 선수를 어떻게 기용하느냐에 따라서 변형 쓰리백의 방향이 달라질 수가 있고, 그리고 정우영과 박용우 이런 선수들이 수비형 미드필더 라인으로 내려올 때 한 명이 되느냐 두 명이 되느냐, 아예 풀백을 모두 올려버리면서 수비형 미드필더가 내려오는 이런 전형을 만들 수도 있는 거니까, 변형 쓰리백이든 아니면 라볼피아나든 이렇게 쓰리백을 만드는 과정에서 좌우 풀백과 수비형 미드필더 요 자리를 아마 고민을 많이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때 수비형 미드필더가 내려오는 순간 황인범이나 정호연 선수가 중앙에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요 앞쪽에 이동경 선수를 뽑은 것도 이해가 이렇게 되면 좀 돼요. 왜냐면 이동경 선수가 울산에서도 이렇게 쓰리백이 만들어질 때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있다가 한 칸 내려오거든요. 이재성 선수도 마찬가지죠. 내려와서 황인범과 동일선상에서 수비 라인에서 올라오는 볼을 받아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삼 이 빌드업이 되잖아요. 그래서 공격형 미드필더에서 내려와서 볼을 받아줄 수 있는 이동경의 선발도 이런 변형 쓰리백과 라볼피아나를 쓴다는 관점에서는 어떻게 홍명보 감독이 활용할지가 상상이 되는 선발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일단은 뭐 김영권 선수의 선발 논란이 아무래도 계속 될 것 같은데, 김영권 선수를 홍명보 감독이 일단 전술적으로 선택을 한 면이 있으니까 이 전술적인 선택을 본인이 이번 구월 A매치뿐만 아니라 삼 차 예선 그리고 월드컵에 이르기까지 본인이 증명할 수 있는 전술을 잘 들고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